Hi everyone, I'm Kaylin. 이번 시간에도 우리 영어 공부 시작해 볼까요? 네, 추측하기 어려운 영어 표현들 시작하겠습니다. So be it. 자, 이 표현은 그렇게 해요 라는 표현인데 약간 느낌이 아, 그래, 해, 그렇게 해. 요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야, 약간의 자포자기? 네, so be it, so be it. 그렇게 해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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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럴 때 쓰면 됩니다. Behave yourself 라는 표현이 있는데 얌전히 있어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보통 선생님이나 부모님이 아이들에게 얌전히 있어야 돼. 요럴 때 쓰는 표현이거든요. Behave yourself. 물론 behave까지만 써도 상관은 없죠. 그런데 behave yourself까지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어, The Bay의 경우는요. 이 표현이 언제 쓰였냐면 손녀가 할머니에게 썼어요. 아니, 너무 버르장머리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약간 장난스럽게 어, 엄마나 할머니, 뭐 할아버지, 아빠 정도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 왜 그럴 때 있잖아요. 엄마가 아픈데, 팔 아픈데 계속 팔을 써요. 아, 엄마 좀 그러지 마. 엄마, behave yourself. <laughs> 네, 네, 못되지 않게만 얘기하면 장난스럽게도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 I'm done with medicine 이라고 하면 저 약 다 먹었어요 라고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medicine은요, 단순히 약이 아니라 의학 전반적인 걸 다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I'm done with 뭐뭐는 나 뭐뭐 이제 아 그만, 아 더 이상 보기도 싫어. 나 이제 그만할 거야. 이런 의미거든요. 나 의사 그만뒀어 라는 표현을 그러니까 I'm done with medicine. 나 의학과 관련된 이 모든 거 나 이제 진절머리가 나. 나 그만뒀어 라는 표현이죠. I'm done with you. 그러면 나 너 이제 더 이상 못 봐주겠어. 약간 요런 느낌이고요. I'm done with 뒤에 medicine 대신에 뭐 예를 들어서 디자이너면 design 뭐 이런 식으로 어, 나의 직장과 관련된 그런 단어들을 넣으시면 나 요거 이제 그만둘 거야 라는 뉘앙스가 됩니다. Are you shitting me? <laughs> 자, 요건 좀 강하게 얘기해야 돼요. 그런데 이 표현은 네, 직장 상사나 어, 어른들에게는 절대 쓰지 마십시오. Are you shitting me? 라고 하면 사실 shit가 그게 좋은 표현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게 원래는 Are you kidding me? 인데 그걸 좀 더 강하게 표현한 거예요. 너 지금 장난해? 약간 요런 느낌이죠. 그렇죠? 좀 무섭게 해야 되겠네요. Are you shitting me? <laughs> 약간 요렇게. 네, 무서웠나요? <laughs> 네.
네, Are you kidding me 보다는 조금 더 강한 뉘앙스를 사용하고 싶다. Are you shitting me? 사용하시면 됩니다. This is so not your scene. 자, 이 표현은 무슨 뜻일까요? 일단 this는 이것이잖아요. Is not는 뭐뭐가 아니단데 so가 들어서 강조를 해준 거죠. 이건 정말 뭐뭐가 아니야. 이런 뜻이에요. Your scene, 너의 scene이 아니야 인데 scene이라는 거는 뭐 어떤 장면을 뜻할 수도 있지만요. 어, 내가 속해 있는 내 인생에서의 한 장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가 속해 있는 장면이 아니야. 네가 이거 좋아하지 않을 거야. 넌 여기서 흥미롭지 못할 거야. 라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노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뭐 술도 안 마시고 클럽 가는 걸 안 좋아해요. 근데 친구들이랑 같이 지나가다 뭔가 보였어요. 어, 저게 뭐지? 그랬더니 어, this is not your scene 라고 제 친구가 저한테 말할 수 있겠죠. 왜냐? 저는 술도 안 좋아하고 클럽도 안 좋아하는 모범생이니까요. 네, 여러분들 안 믿는 거 알지만 네, this is not your scene 이 표현 알려드리려고 예로 들어봤습니다. 네, 어떤 의미인지 대충 아시겠죠? This is not your scene. 아, 그런데 제가 아까 강조한다고 so 넣었다고 그랬잖아요. 말할 때도요. This is so not your scene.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강조를 해줄 수 있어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This is so not your scene. Good job. 여러분, 영어 공부하는 건 This is your scene. 맞죠? 네, 다음 시간에도 뵐게요. Bye bye.